안녕하세요. 장동준 쌤입니다. 중학생 필독 현대문학 첫 번째 시간 시작합니다. 우리 친구들 많이 기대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번 시간은 우리가 현대시를 감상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보니까 현대시 기본 개념 및 감상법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우는 게 두 가지예요. 바로 현대시를 잘 감상하기 위한 어떤 그런 기본적인 개념. 그 다음에 감상하는 방법. 어떤 시가 나와도, 어떤 내가 처음 보는 시가 나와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현대시에 대한 배경 지식을 잘 쌓아가는 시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를 갖다가 그냥 무턱대고 읽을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은 배경 지식을 쌓는 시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 개념 같은 경우는 우리 친구들이 이미 숙지하고 있는 내용도 있을 것이고 처음 들어보는 내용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는 내용은 아, 그렇지. 내가 그렇게 알고 있지 하면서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면서 따라오시면 되고, 모르는 내용은 내가 이걸 모르고 있었구나 하고 이제 반성하면서 내 지식에, 내 배경 지식에 추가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자, 배울 오늘의 학습 포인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바로 현대시를 감상할 때 도움이 되는 기본 개념을 확립하자. 그 다음에 이제 문학을 감상하는 네 가지 관점이 있어요. 선생님, 이게 뭔가요? 조금 이따가 나와요. 그래서 문학을 감상하는 네 가지 관점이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그래서 문학을 감상하는데 무슨 관점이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있어요. 그래서 이 관점을 통해서 현대시를 깊이 있게 감상하는 그런 방법을 배워볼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로 자, 기본 개념 및 감상법이라고 했으니까 기본 개념부터.